<laughs> 오늘은 제가 베트남 음식 중에서도 특히 쌀국수 중에 제일 좋아하는 베트남 쌀국수입니다. 바로 Bánh canh cua. 게살이 들어가 있는 게, 집게 집게 게, 예, 게살이 들어가 있는 음식이에요. 오, 와, 이런 것도 주네요. 오, 서비스요?
와, 예. 아니요.
<laughs> 아니야. <laughs> 이거 Bánh canh cua는 면이 좀 우동면처럼 통통해요. 예. 그리고 국물이 거의 껄쭉합니다. 점성이 장난 아니에요. 뭘 넣는지 모르겠지만, 예. 제가 시킨 거는 이제 bánh canh cua의 special 버전이에요. 새우도 들어가 있고, 이거는 돼지고기. 예. 돼지고기 족발 부분도 들어가 있고, 어묵이랑 또 이렇게 게살, 벌써 막 군침이 도는데요. 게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예, 이런 것도 들어가 있고요. 요게 가격은 65,000동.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한 3,000원이 조금 넘어요. 한 3,500원, 뭐 3,600원. 예.
특별히
스페셜인데도 가격이 비싸지 않고요. 뭐 그냥 더 보통은 보니까 뭐 4만 동, 그러니까 뭐 한 2,000원 뭐 그러네요. 그치요. 뭐 그냥 보통은 뭐 4만 동도 있고 뭐 45,000동. 보통 가격대가 여기는 맛집이에요. 한 2,000원에서 뭐 3,500원 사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시킨 거는 가장 비싼 거, 예, 스페셜입니다. 일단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베트남 쌀국수 중에 하나, Bánh canh cua.
남
이제 걸쭉하면서 그 게살, 집게 집게 게살의 향이 확 올라오고 있어요. 예. 그리고 면도 이게 짧게 끊어진 면이지만, 예, 상당히 잘 끊어지네. 오동통합니다. 예. 이게 bánh canh이에요. 예, 이 면 이름이 bánh canh.
어떨까요?
오, 너무 맛있어. 딱 내 스타일이야. 이렇게 어묵도. 이거는 같이 주는 빵인데 좀 찍어서.
베트남 오시면은 뭐 쌀국수도 드시겠지만은 쌀국수, 반미 이런 거는 많이 드시잖아요. 뭐 한국에서도 많이 맛보신 분도 있고. 근데 Bánh Canh Cua는 한국에서도 식당이 많지는 않을 겁니다. 예, Bánh Canh Cua. 여기는 그 호치민시 7군의 롯데마트 바로 앞에 있습니다. 예. 이 가게는 이제 Bánh Canh Cua만 전문으로 하고요. 맵거나 짜지 않고 국물이 좀 담백해요. 예. 담백하면서도 아무래도 이게 게살이 이제 베이스로 들어가다 보니까 깊은 맛이 있습니다. 아, 근데 솔직히 한 그릇 같은 데 부족해. 나 같은 사람은 이거 두 개 먹어야 돼. <laughs>
개 같은데.
예, 이런 거. 막, 너무 잘 익어가지고, 이거 돼지 족발인데 막 뼈랑 분리가 되네. 떨어졌어. 이것도 한번 먹어볼까?
Wow.
자, 혼자 먹기 아깝습니다, 정말. 오늘도 좀 미안하네, 혼자 먹어서. 내가 생각할 때 개인적으로 지금까지 먹은 베트남 쌀국수, 뭐, 퍼, 제일 일반적인 게 퍼보, 뭐, 그 다음에 분짜, 뭐, 후띠유, 분보회, 많아요. 뭐 종류 제가 모르는 것도 많은데, 뭐 제가 볼 때는 뭐 특히 해산물 뭐 이런 집게집게 게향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 새우 좋아하시는 분은 이게 지존 같아요. 최고. Bánh Canh Cua. 아, 진짜 여기는 진짜 강추입니다. 강추. 최고, 최고.
이거 이름 알아?
이거 빵 아니야? 빵? 빵. Bánh quẩy.
Quay.
Bánh quẩy요? Bánh quẩy. 보통은 이 bánh quẩy도 이렇게 자르지 않고 길게 나와.
Style.
이 bánh canh cua 자체가 지금 제 먹는 거는 남부 스타일. 예. 북부 쪽에도 있는데 좀 스타일이 좀 다르죠.
여기 진짜 맛있는 집이야. <clears throat> 손님이 한번 쫙 있다가 쫙 빠졌네. 손님이 한 빠졌어. 아까까지 꽉 찼는데 만석이었는데. 반깐꾸어 오랜만에 와서 진짜 개눈 감추듯이 먹었습니다. 거의 깨끗하게 다 비웠는데요. 예. 아마 내일 또 먹고 싶을 것 같아요. 예, 그 정도로 생각난다. 하여튼 MTV의 미스터 끈이 추천하는 베트남 쌀국수 중에 가장 최애 국수 반깐꾸어 꼭 한번 잡숴보세요. 여기 푸미흥 근처 오시면은 전화하세요. 제가 여기 사드릴게요. 약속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